느헤미야 8장에서 보면 율법의 말씀이 낭독이 되어서 사람들이 이제 은혜를 누리는 이야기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느헤미야 9장은 이제 은혜를 받은 이들이 죄를 끊어내는 이야기를 또 보여줘요. 9장 6절부터 37절까지 내용을 보면 레위인들, 제사장들이 이제 하나님 말씀을 나누거든요. 구약 성경 전체 모세 오경이 무엇을 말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눈 다음에 선포를 하죠. 그리고 기도 형식으로 선포를 해요. 그리고 38절에 9장 38절 내용을 보면 이제 그 언약을 세웁니다. 언약을 세우기로 이제 하나님 앞에 서는 거죠. 그러니까 느헤미야 10장은 이제 언약을 갱신하는 사람들, 언약을 세우는 사람들의 명단들, 그리고 어떻게 이제 살기로 할 것인지 그 내용이 이제 적혀져 있어요. 84명의 사람들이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지도자들이죠. 제사장들 2절부터 8절까지 사람들이고, 또 9절부터 13절까지는 레위인들, 또 일반 가문의 지도자들이 14절부터 27절까지 나온 사람들인데, 이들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표해서 이제 언약을 맺는 거죠. 에스라의 이름이 나오진 않죠. 그는 이제 율법을 가르치는 사람이 그 역할을 다 하는 사람이니까 어떻게 돼요? 이 사람은 이제 언약이 갱신될 때는 스라야의 그 가문의 일원으로 참여를 합니다. 10장 2절에 나온 이 스라야의 가문의 일원으로 참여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의 역할에 충실하는 거예요. 그 이상을 넘어서지 않는 거죠. 자기도 어떤 사람이에요? 성벽을 건축한 사람이고, 성벽을 건축하는 사람, 또 자기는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닌 거죠. 그 역할을 따라 충성스럽게 일들을 감당하는 모습들을 보여줘요. 언약의 내용이 뭐냐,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들로서의 역할들을 감당하고 살아야 되냐 할 때 28절과 29절의 내용을 보면 하나님 말씀을 따라 지키겠다는 거예요. 모세를 통해 주셨던 말씀을 따라 살겠다. 그래서 말씀을 지켰을 때는 하나님 복이 임하고, 또 말씀을 지키지 않았을 때는 저주가 임하죠. 이게 언약의 조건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이 84명이 이 언약을 지키기로 이제 하나님 앞에 다시 맹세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미 이것은 모세 때 세워진 언약이죠. 모세의 언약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언약의 갱신이라고 해요. 다시 이제 갱신한다. 다시 세웠다.
언약이 갱신이 되었다는 것은 이전에 그 언약을 깨뜨리고 살았던 이스라엘 모습이 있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다시 우리 모두가 하나님 말씀 앞에 서겠습니다 라고 이제 서는 거죠. 근데 여러분, 모든 것은 어떻게 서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29절에 보면 하나님의 종 모세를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우리 주 여호와의 모든 계명과 규례와 율례를 지켜 행하겠다. 우리의 삶은 철저하게 누구 중심으로 가야 되냐면 하나님 중심으로 가야 되거든요. 하나님 중심. 근데 하나님의 중심으로 가는 삶이 뭐냐 할 때는 말씀 중심이에요. 근데 말씀 중심으로 사는 게 뭐냐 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성전 중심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예배 중심이겠죠. 그래서 우리가 자주 하는 고백, 저도 굉장히 중요한 고백이 뭐냐면 성도의 삶이라는 것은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예배 중심이에요. 이 범주를 넘어서질 않습니다. 이걸 꼭 기억해야 돼요. 이걸 넘어서는 순간 우리는 여러분, 오늘 말씀에 빗대서 말한다면 언약을 깨뜨리고 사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첫째 이야기가 뭐예요? 말씀, 하나님께 주신 이 말씀을 중심으로 살겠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중심이 된 삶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주신 말씀으로 살겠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 우리가 이제 언약을 생각해야 할 때 우리 시대의 그 언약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잖아요. 그죠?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의 당사자로서 또 언약을 맺어야 되는데 우리가 언약을 지킬 수 있는 힘이 없잖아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우리를 대신해서 언약을 맺으신 거예요, 하나님과. 그래서 하나님께 그 언약의 조건으로 말씀을 지켜 행해야 되잖아요. 예수 그리스도가 언약을 다 지켜 행하신 거예요. 그래서 언약을 지켜 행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어진 복을 우리가 누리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언약의 머리가 되신다, 또 언약의 보증이 되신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영 통해서 영생의 복, 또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하는 임마누엘의 복, 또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고 주리지 아니하는 그 신령한 음료와 그 신령한 양식을 먹는 복, 때를 따라 돕는 은혜의 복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누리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도 특별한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그 언약을 맺어진 사람들 어떻게 살아야 되냐? 오늘 신약의 백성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언약이라고 하거든요. 영원한 언약, 은혜의 언약이라고 해요. 은혜로 우리에게 주신 이 언약을 맺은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냐 할 때 하나님 말씀을 따라 우리는 살아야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산다고 할 때 30절에서 뭐라고 하냐면 우리의 딸들을 이방 백성에게 주지 아니하고 우리 아들들을 위하여 그들의 딸들을 데려오지 아니하겠다. 이방인과 통혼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예요. 우리는 이 시대가 너무 가볍게 지나가지만 우리의 딸들이라고 하잖아요. 우리의 아들들. 내 인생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 가정의 이야기는, 그러니까 자녀가 결혼을 한다고 할 때 그 자녀의 이야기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 네가 좋으니까 네가 하고 싶은 대로 네가 결혼을 해. 이게 아니라는 거죠. 그죠? 언약을 맺었다는 것은 가족이 같이 함께 언약이 맺어진 거잖아요. 언약 백성, 언약 가족이 된 거거든요. 그런 면에서 자녀의 결혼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내가 막 이렇게 어떤 막 다른 부분들을 간섭한다는 이야기가 아니잖아요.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이방인과 통혼하지 아니한다. 이 큰 원칙을 가지고 살아야 돼요. 성격이 어떤다. 이건 이제 또 나중에 이제 서로 그 자녀에 맞춰야 될 부분이지만, 뭐 재산이 얼마다 이런 건 여러분 중요 그런 부분이 아니잖아요. 어디 학교 나왔냐, 어디 가문이냐, 이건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갖는 관심이에요. 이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냐, 여기에 우리의 관심을 두고 있는 거죠. 우리 자녀가 믿지 않는다. 그때는 어떻게 할까요? 자녀를 내가 믿음의 사람으로 내 때에 어떻게든지 케어하고 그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려고 우리가 말씀을 흘려보내고 복음을 심어서 어떻게 된가요? 그를 인도해야 되는 거죠. 그게 먼저예요. 그리고 어떻게 돼요? 그가 하나님의 자녀를 따라 결혼할 수 있는 것들이 이루어지도록 우리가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방인과 통혼의 문제를 그 느헤미야서가 굉장히 강조해요. 에스라서하고요. 결국은 13장에 가보면 이게 잘 이루어지지 않아요. 이방인과 통혼을 하는 문제가 일어나는 거죠. 그리고 31절의 내용을 보니까 이제 혹시 이 땅 백성이 안식일이나 물품이나 온갖 공물을 가져다가 팔려고 할지라도 우리가 안식일이나 성일에는 그들에게 사지 않겠다. 그러니까 안식일날, 성일들 여러 있겠죠. 뭐 나팔절, 지금 말하는 초막절, 절기들 이런 날짜들이 성일이죠. 이런 날짜에게는 사지 않겠다. 그리고 이제 안식년을 말하고 있어요. 일곱째 해마다 땅을 쉬게 하고 빛을 탕감하겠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겠다라는 것을 하나님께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모든 건 여러분 말씀을 따라서, 창조의 법칙을 따라서, 일주일을 쉬는 거, 하루를 쉬는 건 창조의 법칙이에요. 그죠? 하나님께 주신 명령이거든요. 모든 것은 하나님의 만들어지는 방식을 따라 살아가야 돼요. 우리는 그걸 역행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근데 느헤미야 8장에서부터 말씀 앞에 서니까 이게 정리가 되는 거야. 아, 그래. 나 이제부터 안식일 날 거래하지 않을 거야. 오직 하나님만을 이 날을, 이 정해진 날을 뭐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살겠다.
모든 것은 그 말씀의 원리를 따라 살겠다 이게요. 근데 32절에 보면 스스로 규례를 정하기를, 네, 말씀 위에 스스로 규례를 정한다는 게 나오는데 각기 세겔의 3분의 1을 수납하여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쓰게 하다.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말씀 위에 더하라는 게 아니라 결국 제가 처음에 말했던 것처럼 말씀 중심, 하나님 중심, 그리고 무슨 중심이에요? 예배 중심인데 예배 중심의 핵심이 성전이잖아요. 성전 중심. 이 성전을 중심으로 하기 위해서 내가 즐거이 내가 어떻게 해요? 헌신하고 거기에 삶을 살아가는 삶으로 내가 나아가겠다. 그래서 이 스스로 규례를 정한다는 할 때 보면 하나님의 전을 위해 쓰겠다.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물질을 어떻게 쓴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전, 하나님의 교회, 예배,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쓰겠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신약에서 마태복음 6장에 말한 것처럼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며 사는 삶이겠죠. 우리에게 주신 물질과 삶이. 그래서 그 33절 이하에 보면 성전과 관련된, 제사와 관련된 이야기가 쭉 나오잖아요. 진설병과 항상 드리는 소제와 또 항상 드리는 번제, 이런 성물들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전을 위해서 쓰게 하겠다. 근데 오늘 보면 이 35절에 해마다 우리 소산의 만물, 각종 가목의 첫 열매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전에 드리겠다. 그리고 36절에도 우리의 맏아들과 가축의 처음 난 것과 소의 양 처음 난 것을 율법에 기록한 대로 하나님의 전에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섬기는 제사장들에게 주겠다. 그러니까 처음 첫 아들도 데리고 오죠. 그리고 가축의 처음 난 것. 그러니까 처음 난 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것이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처음 난 하나님의 것이라 말하는 것은 그 이후에 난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가 그 첫 열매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첫 열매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믿는 모든 사람이 다 이제 부활의 기쁨을 참여한다는 이제 그렇게 말씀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 있는 모든 것은 뭐예요? 다 주님의 것이에요. 그래서 그 주님의 것을 알고 첫 열매를 드리겠다 얘기를 해요. 그리고 이제 그 이야기 나눌 때 37절 이하에서 그 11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레위 사람들의 그 11조를 위해서 레위 자손들이 그 11조를 공급을 받아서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겠다. 그러니까 모든 건 어떻게 해요? 레위 자손들이 그 11조를 통해서 생계가 유지되고 또 성전이 유지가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모든 제사의 제물들이 드려지게 함으로 말미암아 예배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성전 안에서 이 예물이 떨어져서 제사를 드리지 못하는 일들이 없도록. 근데 이게 여러분 나중에 가보면 성전에 이 11조를 드리지 않고 첫 열매를 드리지 않고 그리고 이 제사의 제물을 드리지 않으니까 나중에 제사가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말라기와 같은 성경에서 보면 어떻게 돼요? 막 썩은 제물을 드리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드릴 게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 제사장들이나 이런 사람들도 그러니까 어떻게 하든지 뭐를 제사를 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들도 많이 타락해져 있었고 이런 걸 중요하게 여기지 않으니까 자기들도 어떻게 된 거예요? 그냥 뭐라도 하나 드리자 막 이렇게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엉망이 되어버렸어요. 그 마지막 성경에 기록된 말라기서와 이 느헤미야서는 매우 시간적으로 매우 가까운 시기에 있거든요. 어떻게 하고 있어요? 사람들이 나중에 말씀을 따라 지키지 않아요. 그래서 그리스도를 기다릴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오늘 우리는 그리스도가 오신 사람들이잖아요. 이들은 이제 이렇게 살지 못해서 그리스도를 기다렸던 사람들이고, 우리는 그리스도가 오셨는데 불구하고 어떻게 된 거예요? 이렇게 살지 않는다면 문제가 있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를 안 믿는 거거나 내가 그리스도를 따라서 사는 것을 내가 적극적으로 거부하고 산다든지, 이 시대의 기류에 맞춰서 사는 모습이 있다든지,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 있다는 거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원한 언약을 맺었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 돼요? 이제 우리 모두는 말씀을 따라 살아야 된다. 근데 그 모든 것은 말씀 중심, 하나님 중심, 예배 중심. 그래서 내게 쓰는 물질, 시간, 삶 모든 것은 누구를 위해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이 가르쳐준 이야기입니다. 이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 있어요. 예수 믿는다는 그런 큰 문패는 붙어 있는데 내 삶 안에 교회를 다닌다는 신앙의 표지는 있지만 내 삶에 말씀이 움직여지지 않고 있고 하나님으로 가득 차 있지 못하는 삶을 살아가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원한 언약을 맺은 백성답게 모든 것은 말씀을 따라 그렇게 살아가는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느헤미야 10장을 통하여 우리 모두에게 교훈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또 영원한 언약을 하나님과 맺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은혜로 삶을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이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은 하나님 중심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러주신 말씀을 따라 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또 세워진 교회 이에 함께하여 주시고 또 교회를 통해서 우리 많은 성도들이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되 정말 하나님 안에서 우리 모두가 아름다운 교제를 나누게 하시되 무엇보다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 모두에게 은혜를 주시되 특별히 아픔 중에 있는 이들에게 찾아가셔서 치료의 광선을 비춰주시고 주님이 친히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심으로 말미암아 깨끗하게 나음 얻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취업을 준비하고 결혼을 준비하고 임신을 준비하고 출산을 준비하고 또 시험을 준비하고 여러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온 모든 이들에게 주님이 응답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님의 사랑이 흘러가게 하여 주시고 주어진 일 최선을 다해 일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이요 우리 모두에게는 큰 기쁨이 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를 싸움나이다. 아멘.